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십일월 십구일 금요일 일상 라디오 시작하기 전에 소소하게 일 엠 추가 데이터가 되었네요. 요거 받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reissue된 목록이 좀 많아요. 이게 생각보다 데이터 마이닝으로 통해서 스포일러가 된 거 말고도 다른 아이템이 reissue가 된 게 있습니다. 사실상 몇몇 아이템들은 예전에 다시 reissue가 됐었는데 어, 그때 같이 안 나온 아이템들도 있어서 일단은 어떤 아이템들이 있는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리기 전에 네, 오늘도 기프트를 주신 분들이 있으세요. 요거 감사 인사부터 먼저 전해드리고 일상 라디오 진행하겠습니다. 유리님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드릴 기프트가 없습니다. <laughs> 아, 어, 하나, 하나 있네요. 어, 다행이다. <laughs> 하나 요렇게 보내드렸고요. 그리고 요 유리님 말고도 또복인, 샤벨베리님, 또복이님, 안재원님 너무 감사드립니다. 기프트 생기는 대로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안재원님한테는 에스피를 받았는데 일반으로 나왔어요. 안재원님, 저 그리고 없는 아이템이 나왔습니다. 요 할로윈 타임 온 가로등인데 이게 저한테 없었거든요. 근데 아, 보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진짜. 낚시 이벤트 혹시 다들 정산하셨나요? 저는 의자가 끝끝내 안 나왔어요. 하, 그래서 솔직히 이거 하나 더 나온 것만으로도 다행이다 싶고요. 테이블이 무려 네 개가 더 나왔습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다음번에 뭐 언제가 될진 모르겠지만 이벤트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이 친구들이 항상 다시 reissue를 해주기 때문에 그때를 조금 더 기다려보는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우선 타마랑 저랑 지금 여러분 커플 옷 세트예요. <laughs> 혹시 보이시나요? 그리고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리프가 삼백이십일 개가 있었는데 지금은 네, <laughs> 육십 몇 개로 줄어져 있습니다. 사실 오늘 아이템을 안 만들려고 했어요. 근데 어, 생각보다 제가 우선은 이거를 샀고요. 요거 모자 하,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샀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제가 리프를 아무래도 내일 아니면 내일 모레 한 번 더 충전을 하지 싶은데 그때 여유가 되면은 구입을 할지 안 할지 봐야 할 것 같고요.
의자는 사실상 이거는 제가 진짜 많이 만들어놔서 뭐 더 이상 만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는 테이블 두 개랑 요거 낯선 마을 체어 의자를 네 개를 더 만들어 줬습니다. 이게 사실상 있긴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테이블이, 아, 여기에는 테이블이 없고 의자가 여러분, 네, 그냥 metal wood chair라고 하는 게 있는데 검색해 볼까요, 한번? <clears throat> 네, 이거 의자밖에 없죠. 그래서 이왕 만드는 거, 저는 개인적으로 이왕 만드는 거 세트로 만들면 되게 좋을 것 같아서 의자, 요거 테이블 두 개, 의자를 네 개 더 만들어줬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요 보라색 크로, 보라색 크로커스 화분이 네 개가 있어, 있었고 노란색이 하나가 있었는데 짝수 맞추는 걸 좋아해서 세 개를 더 질러버렸습니다. 비 오는 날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제가 이거를 활용도를 아직까지는 제 스타일대로 크게 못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만들어준 아이템은 없었고요. 이것도 네, 제가 추가적으로 더 만든 아이템은 없습니다. 여기에서 여러분 요 클래식 롱 원피스랑 요거 클래식 베스트 셔츠는 제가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우선 캠핑장, 지금 제 오두막을 건드리기에는 제가 제 취향에 맞게끔 잘 꾸며준 상태라서 일단은 제 캠핑장에서 옷 같은 스타일이 어떤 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새로 만들어줬죠. 그리고 요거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제가 굳이 꼭 만들 생각은 없었어요. 근데 나중에 뭐 패러디 같은 거 할 때, 패러디 같은 거 할 때 유용하게 좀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에서 만들어 줘봤는데, 아, 어떻게 색감이 맞는 게 하나도 없을까요, 여러분? 진짜. 그나마 이런 치마 같은 게 어울리긴 하는데, 어, 갑자, 어, 그나마 이 검정색 옷? <laughs> 갑자기 후회가 <laughs> 되는 건 뭐죠? 아, 아무튼 저런 베스트 셔츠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패러디 같은 걸로 영상을 올릴 때 제가 유용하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만든 아이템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어, 이쯤 되면은 여러분들한테 추천 아이템을 하나씩 추천해드리는 코너가 있죠. 참고로 여기서는 퍼포머 마을 벤치 하나는 넉넉하게는 두 개. 왜냐하면 저는 짝수로 아이템을 맞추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넉넉하게는 두 개 정도를 만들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전차 여행은 뭐 말할 필요 없죠, 여러분. 생각보다 전차를 기다리신 분들도 많기 때문에 하나만 더 만들어줄까요? 왜냐하면 예전 영상에서 왜냐면 제가 예전에 인, 인터넷에 그 어떤 분이 패러디한 사진을 봤는데 전차 세 개를 이렇게 이어 붙여가지고 진짜 기차처럼 연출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 근데 그때 아, 나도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좋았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네, 이미 질러버렸기 때문에 <laughs> 여기에서는요, 여러분 일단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각각 하나씩 다 만들어 주셨으면 되게 좋으실 것 같아요. 근데 리프라던가 복원 아이템이 한정되어 있으신 분들은 우선은 요거 테이블 하나, 의자 하나, 의자는 두 개면 좋을 것 같고요. 테이블 하나, 의자 두 개. 그리고 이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몇 달 전에 reissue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 화분이 안 나왔었거든요. 제가 이번에 저 화분을 많이 만든 이유는 바로 따로 있습니다. 이 화분을 두 개씩 붙여놓으면은 하나의 울타리 같은 효과를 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당시에 저 아이템이 다시 reissue가 되기를 기다리셨던 분들이 계셨는데 포캠이 이것만 쏙 빼가지고 reissue를 안 해줬었거든요. 카메라 모드로 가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딱 붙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생각보다 이런 걸로 낮은 담벼락 같은 거를 만드셔도 저는 충분히 꾸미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는 일단 리프가 넉넉하니까는 총 합쳐서 여덟 개를 만들었는데 그렇지 않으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란 말이죠. 그러신 분들은 그냥 소소하게 각각 하나씩만 만들어 주셔도 붙여 놓으면은 뭔가 울타리 같은 개념의 느낌은 확실히 들기 때문에 복원 재료라던가 리프가 된다라고 하-, 하시면은 각각 하나씩 만들어 주셔, 만들어 주시면은 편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촉촉한 봄비, 이거는 이것도 많이 기다리신 분들이 있으세요. 특히 이 비 내리는 벽, 벽지가 실내에서 되게 예쁘게 인테리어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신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솔직히 취향 차이라서 저는 여기서 더 뭔가 아이템을 만들려고 하진 않을 것 같아요. 탭댄스에서는 악기, 악기를, 그러니까 뭔가 동물들 상호작용으로 동물들이 악기를 하거나 악기를 이렇게 키거나 이런 상호작용을 원하시는 분들이시라면은 꼭 하나씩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참고로 요 아이템은 그냥 상호작용이 없습니다. 그냥 이런 상호작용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춤추는 상호작용이고요. 요것도 그냥 이렇게 춤을 추는 상호작용입니다. 저는 여기서는 솔직히 이런 상호작용 아이템들도 좋은데 만약에 꼭 만드셔야 된다 그러시면은 요거 기타랑 요거 트럼펫인가요? 요거 하나 정도는 각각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거 말고 본인은 패션 아이템에 올인을 하고 싶다 그러시면은 요 페도라 맞나요? 이 검정색 모자랑 요거 요거를 만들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클래식 타운에서는 일단은 여러분 의자는 무조건 만들어 주세요. 이게 모동숲에서는 아이언 의자라고 하죠. 이게 있는데 포캠에서는 이게 여러분 이벤트 아이템입니다. 하, 저도 이거 지금 두 개 정도는 더 만들까 싶고요. 요거 공중전화 박스도 아마 유용하게 쓰이실 것 같으시니까는 리프가 된다라고 하시면은 꼭 만들어 주셨으면은 좋겠습니다. 아마 그리고 일요일날, 어, 일요일날 세 시에 아마 요 휴, 휴일의 고양이랑 지금 여기에 숫자 일 적혀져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전부 다 마무리가 될 것 같으니까는 여러분들 충분히 생각하시고 네, 거기에 맞는 아이템을 만들어 주셔, 만들어 주시면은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아마 내일, 내일 아마 리프 충전할 것 같긴 해요. 리프 충전을 하게 된다라고 하면은 요거 아이언 벤치는 두 개만 만들면 되는데 그거 아시나요, 여러분? 포캠에서는 굳이, 네, 굳이 현질을 안 해도 리프를 얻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동물들한테 강제로 과, 과자를 먹여서 제가 레벨업을 하는 방법이에요. 근데 우선은 그러, 그러면 과자가 많이 별로 많네요. 과자는 많지만 리프를 아껴야 되기 때문에 우선 여러분 저 잠깐 리프 충전부터 조금만 하고 올게요. 네, 진짜 딱 이십 리프만 충전을 했고요. 저는 요거 아이언 가든 벤치를 두 개를 더 만들려고 합니다. 생각보다 저게 되게 심플한 디자인의 의자인데 이게 이벤트 아이템이기 때문에 지금 한번 기회를 놓쳐버리면은 제가 다음번에 무슨 코디를 할 때 땅을 치고 후회, <laughs> 땅을 치고 후회를 할 것 같아서 네, 이렇게 미리 좀 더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거 말고 오늘은 솔직히 복원 아이템들이 예전에 다 한 번씩 해줬던 아이템들이라서 크게 글쎄요, 잘 모르겠어요. 다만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 벌, 벌룬 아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예전에 한번 영상에서 보여드린 적이 있는 아이템이에요. 짜잔! 이렇게 풍선을 보여주는 거고요. 이거는 잘 안 보여요, 여러분. 이거는 이거 어떻게 봐야 되지? 네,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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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물, 동물 친구들이 묘기를 부리는 모습이고요. 이게 이제 이렇게 공으로 가지고 노는 듯한 모습입니다. 여기에서는 여러분 솔직히 개인적으로 리프가 된다라고 하시면은 요거 옷, 멜빵 바지 하나 만들어 주시면은 유용하게 입으실 수 있으실 것 같으세요. 어, 참 뿌듯하네요. 제가 포켓몬을 확실히 좀 오래 하다 보니까는 다시 이렇게 reissue 아이템이 나온, 나오는 걸 봤을 때 어쨌든 한 개씩 다 가지고 있는 아이템들이잖아요. <laughs> 그래서 참 이런 거 보면은 아, 내가 포켓을 진짜 오래 했구나라고 하는 느낌이 좀 듭니다. 오늘 그리고 해피홈도 제가 최종적으로 지금 나와 있는 거는 것들은 전부 다 끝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레전드 랭크 육십이고 열다섯 개만 더 모으면은 한 랭크가 더 올라가고요. 아직 저도 그 포켓 디씨 갤러리 쪽 커뮤니티 쪽에 아직까지 그 왕관을 만들었다고 하는 얘기를 저도 아직까지 못 봤기 때문에 <laughs> 혹시라도 아시는 분들은 저한테 정보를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그 왕관 실물로 한번 보고 싶은 마음이 너무 큽니다. 그럼 저는 지금까지 날묘였고요. 여러분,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오늘 한, 오늘 하루 마무리 조심해서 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날묘였습니다.